2023학년도 수의학과 편입 연간 커리큘럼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익진 수의사입니다. 자, 여러분 이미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를 처음 만나서 저와 함께 지금 처음 맞닥뜨린 분들을 위해서 먼저 제 소개부터 올리겠습니다. 자, 제 소개 시간에 제가 제일 먼저 여러분께 빨간 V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수의학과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의사라는 단어가 veterinarian, 즉 vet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빨간 V는 여러분 수의사를 뜻하는 vet, V, 그리고 또 필승을 기원하는 여러분의 수의학과 편입 합격을 기원하는 저의 마음이 담겨있는 필승의 빅토리의 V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제가 수업 시작할 때 끝날 때 여러분께 합격에 제 마음속에 기원을 담아드리기 위해서 항상 여러분께 V를 외쳐드립니다. 자, 이 V도 제가 작년에 김영편입에 입성하여 버전 1.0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저는 합격의 그날까지 열심히 뛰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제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걸어온 길이 여러분의 수의학과 편입 대장정의 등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 역시 편입을 통해서 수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을 힘들어 하시고 어떤 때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12년 차 된 동물병원 엉클장 동물병원의 원장입니다. 또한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학부생과 대학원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임상 이외에도 대기업, 유업체, 그리고 공기업, HACCP 기준원, 그리고 글로벌 기업 130년 전통의 스웨덴 글로벌 기업 테트라팩 델라발이라는 곳에서 수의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여러분 편입에 나오는 여러 가지 식품 위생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한 여러 가지 이슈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인수공통 전염병 등 폭넓게 여러분들에게 수의학의 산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릴 것인지 여기 제 김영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프로필 사진입니다. 여러분들도 홈페이지에서 이 사진을 보실 텐데요. 자, 제가 여기 사진 하나 더 올려놨습니다. 자, 엄마 닭이 아직 달걀 안에 들어있는 병아리와 마주보고 병아리가 톡톡, 엄마 이제 전 나갈 거예요. 도와주세요. 엄마 닭이 톡톡. 자, 여러분 줄탁동시라고 합니다. 병아리와 엄마 닭이 동시에 힘을 합쳐서 쪼아서 계란 껍질을 깨고 나와서 비로소 여러분 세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수의학과 편입 합격을 위해서 저도 쪼아드릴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도 열심히 저와 함께 쪼아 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힘차게 도와드릴 거고요. 자, 바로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바로 지금부터 저를 믿고 함께 합격을 위해서 뛰어가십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 수의학과 편입 중요한 점은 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편입의 중요한 점. 지난 한 해 여러분 김영편입 Q&A 게시판에서 여러 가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 질문들 중에 공통적이고 그 내용 중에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자신에게 그리고 수의학과 편입 시험 당일 여러분들께 면접관으로 들어오시는 교수님들께 여러분들의 진심을 보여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캐릭터가 완성되셔야 합니다. 즉, 여러분께서 나는 수의사다 하고 생각하시고 여러분께서 희망하시는 수의사의 모습, 반려동물을 치료하는 수의사, 공무원 수의사, 또 야생동물을 치료하는 수의사, 또 여러 학계에서 연구하시는 수의사 분들의 모습을 여러분과 동일시해서 여러분의 과거의 경험, 현재의 위치, 그리고 미래의 수의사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몸에 일체화 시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수의사라 생각하시고 수의학과 학생처럼, 수의학과 졸업생처럼, 진짜 수의사처럼 공부하시고 캐릭터를 만드셔야 됩니다. 이 점 꼭 명심하시라고 첫 번째 화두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자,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 미가수 관련하여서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자, 공식적으로는 충북대, 제주대 등의 학교에서 수의학 관련 내용들을 출제하겠다 했지만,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미 시험을 한 차례 또는 그 이상 여러분 겪어보신 분들 어떠셨습니까? 공식적으로 수의학과에서 관련된 내용이 출제된다 하는 내용이 없었던 학교에서도 수의학 관련 문제들이 많이 출제된 사실을 이미 아실 거고 놀라셨을 겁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것은 수의학, 수의사가 된다는 목적을 가지신 여러분들이라면 내가 수의사처럼, 수의학 학생처럼 준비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즉, 수의학에 대한 여러분의 열정과 지식은 자, 자소서와 면접에 여러분들 묻어납니다. 즉, 자소서를 보고 여러분들 면접관으로 들어오신 교수님께서 아, 이 학생이 정말 수의사가 되기 위해서 내가 그리는 캐릭터의 수의사가 몸에 배어 있구나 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의 모습이 결국 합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수의사처럼 공부하시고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의 비전, 수의사로서의 비전을 보여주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비전을 그리시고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남과 비교하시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즉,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두 번째 제가 여러분께 당부해드리고 싶은 이야기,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죠? 자, 여러분 GPA는 이제 바꿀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영어 시험. 자, 편입 준비하시는 동안에 여러분들 영어 시험 더 열심히 보고 준비하셔서 점수 높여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 필기시험 과목들, 생물, 화학, 수학, 영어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그리고 수의학 과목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 올라가실 수 있고 점수를 올려놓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GPA나 혹은 시험기간에 임박해서 영어 점수에 대해서 미련을 가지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바꿀 수 있는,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것들에 더 노력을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수의학과 편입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다음, 자, 본격적으로 이번 시간에 여러분 2023학년도 수의학과 편입 저의 커리큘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2023년도의 커리큘럼 캐치프레이즈는 One Key, One Pass, One Day입니다. 자, One Key, One Pass, One Day가 무슨 뜻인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2022학년도에는 여러분 수의학, 기초, 기본, 심화, 그리고 실전과 final, 그리고 special 특강까지로 이루어진 커리큘럼을 완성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렸습니다. 자, 기존에는 여러분 미리 가보는 수의학밖에 관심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수의학개론이라는 책을 함께 공부하셨고요. 거기다가 조금 더 여러분 수의사, 수의학과 학생처럼 공부하시라고 수의생리학, 약리학, 수의학 용어 특강까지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정도의 여러분 기초, 기본 심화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과 함께 단원별 문제 살펴보셨고, 또 편입학 기출문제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올해의 수의학 이슈 살펴보았었고요. 자, 실전에 임박해서 우리는 final 예상 문제까지 살펴보았고요. 자, 여러분 실제로 자기소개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카톡, 전화 통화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첨삭했습니다. 그리고 수의학 대비 면접 특강, 실제로 여러분 코로나 등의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한 분 한 분 큰 강의실에서 실제 면접처럼 여러분과 함께 면접 시뮬레이션을 해서 좋은 성과를 내셨고, 합격하신 분들께서는 또 저에게 합격증 보내주셔서 너무 저도 보람을 느꼈고, 또 올해 2023학년도도 열심히 달릴 힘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분 탄탄한 기본의 강좌에서 올해 2023년도 대비 One Key, One Pass, One Day는 기존의 강좌를 여러분 기초와 기본, 심화 강좌를 압축해서 통합해서 현장감이라는 제가 단어를 썼는데요. 올해는 여러분 코로나가 극복되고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많이 만나 뵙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장이라는 말을 써서 기초, 기본, 심화, one key 강좌와 그 다음 여러분 실전과 final, 마지막 여러분 실제로 시험에 앞서서 실전 final 강좌로서 one pass 강좌를 통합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실제로 시험장에 가시기 전에 준비하시는 자기소개서와 면접에 대해서 one day 강좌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023년도 여러분과 함께 할 커리큘럼의 키워드는 one key, one pass, one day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one key, 앞선 페이지에서 보셨다시피 미가수, 미리 가본 수의학 개론과 수의학 개론 그리고 심화 파트까지 한데 아울러서 통합하여서 현장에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정으로는 여러분 아마 여름방학쯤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현강과 인강 동시에 진행될 거고요. 그 다음 여러분 one pass 실전 문제와 수의계 이슈 꼼꼼히 챙겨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매달 여러분 자료실에 올려드리는 수의학과 관련 수의학계 이슈 꼭 살펴보시고 궁금한 점은 Q&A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실전 문제와 수의계 이슈 역시 현강과 인강으로 가을쯤 진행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 one day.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과거, 현재, 미래 여러분의 My Timeline, 자기소개서와 면접. 자, 자기소개서와 면접은 따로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타임라인, 자기소개서, 면접 함께 여기는 여러분 현강, 특강, 인강, 그 다음 여러분 실제 첨삭, 면접 시뮬레이션까지 준비되었고, 이 과정은 여러분 12월, 1월 파이널 준비하시고 나서 실제로 원서를 작성하시는 시기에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준비한 여러분 one key, one pass, one day, 여러분 김영 홈페이지에 가시면 내용 살펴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수의학과 편입 합격의 완성, 대장정의 시작. 자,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의 한마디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믿고 끝까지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제가 작년 한 해 여러분 수의학과 편입 여러분을 도와드리면서 김영편입에 입성하여서 많은 학생들이 합격하시고 저에게 너무너무 가슴 뿌듯한 문자 메시지, 카톡, 사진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가장 기억에 남는 분, 학생분의 이야기, 합격생분의 이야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여러분, 이분께서는 영어 시험 점수는 토익 900점대 중반, 900, 정확히 945점 정도 되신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학점도 여러분 4점대 초반, 4.2 정도 되신다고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어저께도 너무너무 합격 축하한다 하면서 다시 전화통화도 하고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하고 싶다 했는데 흔쾌히 그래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전해주신 합격생입니다. 그리고 서울 소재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945점, 4.2, 그리고 서울 소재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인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제가 개인정보 때문에 성명하고 생년월일은 V자로 붙여놓았고요. 당당하게 2022학년도 경상대에 수의학과에 합격하셨고 실제로 어제 통화하셨는데 <laughs> 이제 해부학, 골학 등 준비하고 계시고 이제 학교 본격적으로 다닐 준비하신다 하는 이야기 통화했습니다. 너무너무 저도 뿌듯했습니다. 자, 그런 이야기 속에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교수님 저는 영어 점수가 만점이 아닌데 어떻게 할까요? 지원 가능할까요? 제 학점은 낮은 것 같은데 희망이 있을까요? 자, 물론 여러분 합격 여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점수와 또 내가 가진 상황을 가장 적합한 학교에 지원해서 틈새를 노려서 결국에 최종 합격하는 것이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자, 강조드리지만 여러분 지원자의 스펙이 아니라 합격자의 스펙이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소개해드리는 학생도 토익 점수에 대해서 고민이 있었고 학점에 대해서도 좀 더 욕심이 있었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합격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스펙 비교 걱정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진 거, 여러분들이 현재 바꾸실 수 있는 거에 집중하셔서 공부를 묵묵히 열심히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회는 열심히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열려 있습니다. 자, 바로 오늘, 바로 지금부터 저를 믿고 함께 뛰어가십니다. 자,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수의학과 편입 합격을 진심으로 정성을 다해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합격하십시오!